안녕하십니까, 썬PD입니다. 오늘은 신체 상반신에 있는 명칭들을 할 텐데요. 저번 시간에는 정수리부터 턱 끝까지 얼굴에 있는 모든 명칭을 했었죠. 그 다음 영상이 얼굴에 있는 모든 주름에 대한 명칭을 했습니다. 오늘은 턱 끝부터 하복부까지 모든 신체 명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요 명칭들은 네이버 중국어 사전에 찾아봐도 안나오는 단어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나오더라도 실제 중국에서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로 설명이 되어 있는 경우도 많으니 제가 하는 설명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은 턱 끝까지 했습니다. 턱 끝까지. 그럼 턱 끝부터 내려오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턱 밑에 있는 목 보시죠. 목. 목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脖子입니다. 脖子,脖子. 하지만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도 한국말로도 목 있고요. 그 다음에 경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중국어로도 경부라고도 설명합니다. 그러면 경부는요, 颈部,颈部라고 설명하고요. 그래서 脖子,颈部 요 두 개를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보이시나요? 한국말로는 울대뼈입니다. 울대뼈. 울대뼈는 다른 말로 Adam's apple이라고도 합니다. 왜 Adam's apple이라고 부르냐면 종교적 색채가 강합니다. 예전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았었죠. 아담이 선악과 사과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먹은 사과가 여기 걸려있다 해서 Adam's apple이라고도 부르는데 우리는 흔히 울대뼈라고 부르면 됩니다. 자, 울대뼈는 喉结,喉结라고 합니다. 喉结. 그 다음 내려와서 여기 어깨 보시나요? 어깨. 어깨는 肩膀,肩膀. 어깨에서 뒤로 내려와서 등은 背, 背라고 합니다. 등에서 내려오면 허리가 보이죠. 허리. 허리는 腰, 腰라고 하고요. 앞으로 넘어와서 여기 목에서 내려오면 흉부 보이죠. 흉부. 흉부는 뭐라냐면 胸部랍니다. 문자 그대로 흉부입니다. 흉부. 한자 그대로 흉부라 하시면 됩니다. 胸部,胸部. 그러면 유방이라고 하죠. 유방. 유방은 乳房,乳房. 유두는 뭐랄까요? 乳头,乳头. 그 다음 가슴에서 내려와서 명치 보시나요? 명치. 명치는 아까 흉자에다가 뒤에 입구자만 쓰시면 됩니다. 胸口,胸口. 자, 그 다음 내려와서 복부 혹은 배라고 부르죠. 요거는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肚子,肚子 혹은 복부라 해서 腹部,腹部라고 설명하고요. 배에서도 아랫배를 설명하고 싶다. 小腹 혹은 小肚子 앞에 작을 소자만 붙이면 되고요. 혹은 아래 하자 붙여도 됩니다. 下腹,下腹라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배꼽 보시나요? 배꼽. 배꼽은 肚脐,肚脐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팔 보시나요? 팔. 팔은 胳膊, 胳膊。 자, 팔 중에도 위팔이 있고 아래팔이 있죠. 위팔은 上臂, 上臂. 아래팔은 前臂, 前臂. 자, 그 다음 손목 보시나요? 손목. 손목입니다. 손목. 두 가지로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手腕子, 手腕子. 그 다음에 손목, 한국어로도 손목, 그럼 중국어로도 손목 만드시면 되죠. 손은 手, 목은 脖子. 합쳐서 手脖子, 手脖子라고 해도 됩니다. 그러면 手腕子, 手脖子 두 가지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손, 손은 아시다시피 手, 手. 손바닥을 手掌, 手掌. 손가락을 뭐랄까요? 손가락은 手指, 手指. 손등은 아까 등이 뭐였죠? 중국어로? 背였습니다. 背. 그럼 당연히 手背라 하시면 됩니다. 手背, 手背. 그 다음 손톱을 指甲, 指甲. 아까 팔은 제가 전체적으로 胳膊라고 한다 했죠. 胳膊. 그러면 팔꿈치를 뭐라 할까요? 팔꿈치는 胳膊 뒤에 肘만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胳膊肘, 胳膊肘. 자, 팔꿈치입니다. 胳膊肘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목부터 하복부까지 쭉쭉쭉 내려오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상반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상반신은 중국어로 上身, 上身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반신에 있는 모든 신체 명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